이번 영상은 계절에 관계없이 언제 가도 좋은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인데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공식 명칭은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 하지만 여기서는 김광석길이라 칭하겠습니다. 오실 때는 김광석길 공영주차장 혹은 대구시 중구 동덕로 8길 34-20으로 주소 검색해서 오셔도 됩니다. 김광석길은 수성교에서 송중미용실 사이 총 358m의 도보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수성교 방향에서 시작하는데요. 역시 이렇게 통기타를 들고 연주하며 노래하는 김광석 가수의 동상이 있었는데요. 그의 많은 대표곡 중에 대표곡인 사랑했지만 이라는 곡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기념사진을 찍느라 바쁘고 또 즐거운 모습들이었습니다. 초입에 들어서자 문화 게시판에는 그간의 여러 방송 매체에 소개된 김광석길에 대한 내용이 액자 형태로 전시되어 나열되어 있었고요. 다큐멘터리 3일, 한끼줍쇼 등 유명 프로그램에도 소개가 됐었군요. 여기 관광 안내소가 있고요. 안내 책자 등 필요한 것은 상주하는 직원에게 여쭤보셔도 됩니다. 안내소 겸 골목방송 스튜디오 내부에서는 골목 투어 중에 흘러나오는 노래 전반을 여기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김광석의 삶과 음악을 표현한 김광석길은 이제 김광석을 그리워하는 전국의 많은 팬들이 즐겨 찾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가는 길 내내 왼쪽은 김광석의 음악을 모티브로 한 벽화와 노래 가사들이 표현되어 있었고 오른쪽은 레트로한 옛날 감성이 흠뻑 묻어나는 다양한 종류의 상점들이 있었습니다. 가는 길 여기저기에는 공용 화장실도 여러 군데 잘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또 벽화 앞쪽에는 앉아서 쉬거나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벤치가 엄청 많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저도 잠시 앉아서 평소 즐겨 부르던 김광석 노래를 한 소절 불러봤습니다.
그대의 머릿결 같은.
조금 가다 보니 추억의 옛날 과자를 판매하는 가게가 있었는데요. 공기총으로 인형을 맞춰서 선물을 받는 유원지에 가면 가끔씩 만날 수 있는 옛날 사격놀이도 있고요.
사진 찍기 좋은 큰 벽화도 이렇게 있고요.
와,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
여기는 통기타가 있는데 줄이 몇 개밖에 남지 않았지만 통기타를 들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조금 더 가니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라는 노래를 바탕으로 한 벽화인데요. 잠시 가사를 음미해 보았습니다.
이야, 가사가 진짜.
그 옆에는 나이 있으신 분은 한 번쯤 해봤음직한 뽑기도 있고요. 학창시절 옛날 교복 대여점도 보이네요. 여기는 시민참여 코너인데요. 특히 군대 가는 연인과의 굳은 약속을 자물쇠와 군번줄로 채워놓으면 사랑이 이뤄진답니다. 친구들과의 우정을 약속하신 분들도 계시던데 아무튼 여기 모든 분들의 우정과 사랑이 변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옛날 감성이 있는 추억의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곳이고요. 드라마 오징어 게임으로 더욱 유명해진 달고나 체험도 보이네요. 여기도 자물쇠다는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의 노래와 노랫말 그리고 그의 삶이 묻어나는 정겨운 그림들이 작은 액자 형태로 아기자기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김광석길 탐방 후 방문 소감을 남기는 칠판이 있어서 저도 한 문구를 적어봅니다. 여기까지가 반쯤인가요? 이제 이 길을 넘으면 나머지 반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은 벽화가 이어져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카페와 음식점들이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여기는 공동경비구역을 패러디해서 공동그리움구역이라고 센스 있게 이름 붙여져 있고요. 이 사진이 유독 크게 다가왔는데 그의 표정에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콘서트홀과 광장 쪽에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음유시인이자 가수인 김광석에 대한 설명이 흘러나옵니다.
여기는 김광석 콘서트홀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콘서트홀 바로 앞 미니 광장에 기타를 들고 노래 중인 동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날 꽤 추운 날씨였는데요. 많은 분들의 발걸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오, 느낌 있다.
여기도 포토존입니다. 저도 앉아서 한 컷 해볼까요? 갑자기 흥이 올라서.
사랑했지만 그대는 사랑했지만.
하, 죄송합니다.
와, 맛있겠다.
저녁이 가까워오면서 출출했던지라 어묵 그림만 보고서도 얼마나 반갑던지 마치 금방이라도 따뜻한 어묵을 먹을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어묵 하나 주세요.
김광석의 이등병의 편지도 유명한 곡이라서 이렇게 한 칸을 차지하고 있군요.
나갔다 올게.
저도 열차에 올라타고 군대로 떠나는 입대자들을 잠깐 생각해봤습니다. 어느덧 김광석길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여기가 끝이야.
우측으로 돌아서 75m가량 가면 김광석 스토리하우스가 있는데요. 2층 건물로 되어 있는 내부 1층에는 김광석 생전의 삶의 모습, 이모저모를 살펴볼 수 있고요. 2층에는 커피나 차를 즐기면서 김광석의 음악도 듣고 휴식할 수 있는 카페 같은 공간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성인 기준 2,000원의 입장권을 끊으면 엽서를 주는데요. 특히 여기 이 우체통에 넣어 보내면 느린 우체통이기 때문에 1년 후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여기는 아까 그 이정표에서 왼쪽으로 50m가량 돌아가면 김광석길 주차장과도 바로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편안히 휴식할 수 있는 많은 벤치와 파고라 같은 김광석 숲길이라는 공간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는 김광석이 태어났다고 전해지는 방천시장과도 연결된 골목길인데요. 정겨운 모습의 가게들도 여럿 보이네요. 한켠에는 피아노도 전시돼 있고요. 저녁이 되자 가게들도 하나둘 불이 켜지고 활기를 되찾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연말 즈음에서 김광석길을 둘러봤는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싱어송라이터이자 노래하는 음유시인인 그가 더욱 더 그리워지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